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오십팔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이백오십팔 장입니다. 샘물과 같은 보혈은 주님의 피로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저도 저 회개하고서 보혈에 씻었네. 저도 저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저도 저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속함 받은 백성은 영생을 얻겠네. 샘손 듯하는 피권세 한없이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샘솟 듯하는 피권세 한없이 크도다. 날 정케 하신 피보니 그 사랑 한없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이후에 천국 올라가 더 좋은 노래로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요엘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칠십일 쪽에 있습니다. 요엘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십칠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군대 앞에서 소리를 지르시고 그의 진영은 심히 크고 그의 명령을 행하는 자는 강하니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랴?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백성을 모아 그 모임을 거룩하게 하고 장로들을 모으며 어린이와 젖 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신방에서 나오게 하고.
십칠 절입니다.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나라들로 그들을 관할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할지어다. 아멘. 예, 우리가 가끔 예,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예, 가장 빠른 때다, 이런 예, 표현을 쓰곤 합니다. 어떻게 여러분들은 그 말에 동의하시나요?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예, 그 말은 아마도 예, 우리 생각에 늦었다고 하지만 그때라도 뭔가 결단하고 일을 시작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연말이죠. 예, 이제 올해가 뭐 십 일하고 조금 더 남아 있는데요. 예, 만약에 누군가가 지금 뭔가 결단을 하고 어떤 계획을 세워서 어, 내일이라도 시작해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으면 아마 한켠에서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아예 그냥 뭐 올해가 다 갔는데 내년에 일월 일일부터 새롭게 시작해보지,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는 지금이 바로 그런 시기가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 사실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일일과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월 오늘과 여러분 다른 날인가요? 어떠십니까? 물론 달력은 바뀌지만 사실은 그렇게 다른 날이 아니죠. 일월 일일에 마음을 먹고 시작하는 거랑 아 당장 내일이라도 내가, 아니 오늘이라도 마음을 먹고 뭔가를 결단하고 시작하는 것이랑 그렇게 차이가 없지만, 우리는 또 뭔가 좀 새해가 되면 뭔가 새로운 다짐을 하거나 또 새로운 출발을 좀 의지하면서 또 기대해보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이 시기에도 여전히 늦었다고 생각이 되지만 지금이라도 당장 무엇인가 결단하고 시작하는 것이 일월 일일에 하는 것보다는 며칠 더 빨리 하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갖게 되지요. 하나님께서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심판에 대한 메시지를 계속해서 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삼 장으로 가면 회복에 대한 메시지가 선포가 되는데요. 여러분, 심판과 회복 그 사이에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회개죠. 오늘 본문에서는 회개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라도 라는 표현을 쓰십니다. 다시 말하면 아직 늦지 않았다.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돌아와라. 이렇게 선지자를 통해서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에서요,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단어는 여호와의 날이다는 표현입니다. 예, 어제도 살펴보았죠. 여호와의 날은 양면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누군가에게는 하나님께서 오시는 날이기 때문에 구원을 이루는 날이기도 하지만 또 누군가에게는 하나님이 오셔서 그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무서운 날이기도 하죠. 안타깝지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되고 있는 여호와의 날은 심판의 날입니다. 여러분, 일 절 말씀을 좀 가서 보시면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이 장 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떨다, 두려워하다, 임박했다. 하나님의 날이, 심판의 날이 가까이 왔다. 그리고 우리가 읽은 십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좀 더 구체적이죠. 여호와께서 그의 군대 앞에서 소리를 지르시고 그의 진영은 심히 크고 그의 명령을 행하는 자는 강하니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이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 크고 심히 두렵다. 하나님의 임박한 심판, 그 여호와의 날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얼마나 두렵게 다가올 것인가 하는 것을 말씀을 하죠. 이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 그날이 얼마나 심각한 문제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져올 것인가 하는 것을 저는 이 이 장 삼 절 말씀이 잘 표현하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가 삼 절 말씀을 좀 올라가셔서요, 함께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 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불이 그들의 앞을 사르며 불꽃이 그들의 뒤에 태를 태우니 그들의 예전의 땅은 에덴 동산 같았으나 그들의 나중의 땅은 황폐한 들 같으니 그것을 피한 자가 없도다. 여기에서 보면 예전 땅과 그리고 나중의 땅이 등장을 하죠. 다시 말하면 심판이 임하기 전과 후의 모습입니다. 이전에는 심판이 임하기 전에는 에덴 동산 같았고, 그리고 나중에는 땅은 황폐한 들 같았다, 이렇게 기록을 하죠. 물론 비유적인 표현이지만 저는 오늘 우리 인류의 역사에도 이런 사건들이 있었음을 분명히 깨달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에덴 동산은 어떤 곳입니까? 평화가 있고 그리고 풍요가 있고 사랑이 있는 곳이라고 하면, 에덴 동산 그 이후에 이 땅은요, 범죄와 또 죄악과 그리고 갈등, 그리고 황폐함이 있는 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인류 역사에서도 그대로 드러나죠. 인간이 에덴 동산에서 죄를 범하고 그 후에 노아의 홍수로 심판을 당합니다. 하지만 인간의 죄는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심판을 당한 이후에도 그 악은 계속 무성해지죠. 결국 이제 마지막 심판의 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재림의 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날도 양면이 있습니다. 택한 백성들은 구원을 받겠지만 그렇지 못한 백성들은 영원한 멸망에 이르게 될 것이죠. 삼 절 말씀은 분명히 비유적인 표현이지만 우리 인류 역사에도 그대로 적용이 되고 있고 실제적으로 우리 한 개인의 모습에도 얼마든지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범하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할 때에는 에덴 동산 같은 기쁨과 평안이 넘쳐나는, 그리고 형통의 길이 보여지는 그런 시간들을 보낼 수 있지만, 죄가 들어와서 우리의 마음이 황량해지고 황폐해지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나중의 땅이 되어버릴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게 되는 것이죠.
이 땅의 모습이 어떠한지 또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떠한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임박한 여호와의 날, 그날을 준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력하게 임하는, 강력하게 말씀하시는 요구사항이 있죠. 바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도요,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제발 이제라도 이제라도 돌아와라. 사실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많은 죄를 범하고 있습니까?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떠나버리고 하나님 말씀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삽니다. 사실은 이전에 깨닫고 돌아왔으면 좋겠지만 지금이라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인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백성들에게 모습에서 또 자신들의 생각으로는 아, 우리가 너무 늦었다 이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에 이제라도 돌아와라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선지자들을 통해서 들려주고 있는 것이죠. 십삼 절 말씀을 보십시오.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다시 말하면 진심 어린, 겉으로만 회개합니다가 아니고 진심 어린 마음의 변화를 하나님께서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이후의 말씀을 보십시오. 왜 하나님께서 이제라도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나? 십삼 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이제라도 하나님께 돌아와야 할 이유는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대단히 훌륭한 사람들이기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인애와 자비와 긍휼을 가지고 그들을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이 이제라도 돌아와야 할 이유는요, 하나님이 사랑의 마음으로 여전히 그들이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이라는 말씀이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참 어려운 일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좀 그 마음을 알기를 바라고 계시는 것이죠. 이제라도 좀 돌아와라. 옷을 찢지 말고 너희들의 마음을 찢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저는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탕자의 비유가 바로 연상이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누가복음 십오 장에 가시면 둘째 아들이 자기가 물려받을 재산을 다 미리 결산을 해가지고 타지로 떠납니다. 그곳에서 어떤 생활을 하나요? 그 모든 재산을 다 흥청망청 보내버리지요. 낭비해버립니다. 그리고는 모든 것을 다 이제 잊어, 잃어버리게 되죠. 사실은 굉장히 늦은 때가 아닙니까? 모든 것이 다 끝나버린 때. 사실은 하지만 그때도 늦은 때가 아닙니다. 이 탕자가, 둘째 아들이 아, 아버지 집에 돌아가야겠다 라고 마음을 먹고 아버지 집에 돌아가죠. 그때 아버지가 어떻게 그 아들을 맞이합니까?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달려갔다라는 말은 이 아버지가 얼마나 둘째 아들을 여전히 기다리고 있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 십이 절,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저는 가장 중요한 단어 하나가 측은히라는 단어라고 생각이 듭니다. 불쌍히 여기는 거죠. 아니, 저 녀석이 내 돈 먼저 가져가더니 저렇게 다 낭비하고 거지가 돼서 돌아오는구나, 이런 나쁜 녀석, 이런 게 아니고 그냥 그 아들 그 모습 그대로 실패했지만 불쌍히 여기는 아버지의 마음, 사실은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향해서도 이제라도 이제라도 돌아와라 하는 말씀이 그런 의미를 담고 있죠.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엉망진창이 된 삶이지만 그때도 늦지 않았다. 나는 너희들을 기다린다. 제발 이제라도 돌아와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비, 긍휼, 불쌍히 여기는 그 마음, 그 마음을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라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좀 돌아보면 뭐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 앞에서 큰 범죄를 범하거나 우상을 숭배하거나 또 하나님을 완전히 떠나서 내 마음대로 사는 그런 사람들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나름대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보려고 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노력을 하죠. 하지만 여러분, 우리의 모습을 보면 여전히 우리는 죄와 허물이 있습니다.
그 죄와 허물뿐만 아니라 또 우리 안에는 이런저런 상처가 있고 또 이런저런 낙심과 절망도 있습니다. 또 우리가, 우리가 생각하고 또 기도한 대로 잘 되지 않아서 우리 안에 실망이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저는 어떤 경우에든지 간에 저는 이 이제라도 하나님께 돌아와라 이 말씀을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떤 경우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고 우리를 만나고 우리를 일으키실 준비를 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죠. 늦었다고 생각하는 그때에 결단하고 하나님께 돌아가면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마치 둘째 아들을 기다리며 그를 측은히 여겨 달려와서 그를 안으셨던 아버지처럼 우리 하나님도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우리를 살리실 것이라는 그 믿음, 그 마음을 우리가 간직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어떻습니까? 혹시 여러분 안에 아, 실망과 또 답답함, 또 하나님 앞에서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그 연약함, 그 모습들이 우리 안에 보여서 조금은 낭망하고 좀 지쳐있지는 않습니까? 연말이 되다 보니 해야 할 일들이 많아지면서 저 자신도 이런저런 생각들을 갖게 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기다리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을 때마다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언제나 우리를 포근하게 안아주신다는 사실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고 우리를 일으켜서 다시 힘차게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새벽에 기도할 때 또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비록 지치고 낭망하고 또 실망스러운 일이 있을지라도 우리를 기다리시고 우리 가운데 무한한 자비와 긍휼을 베푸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기억하시면서 그 하나님을 의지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힘차게 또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너희는 이제라도 내게로 돌아오라.
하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이 아침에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봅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아니하고 그렇다고 말씀대로 순종도 하지 못하고 이런저런 어려움과 낙심이 우리 안에 밀려올 때도 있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다리시며 우리를 무한하신 자비와 긍휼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어떠합니까? 이런저런 이유로 실망하고 절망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기쁨이 사라져버리고 하나님 앞에서 구원의 감격도 잊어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할 때에 우리를 일으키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린 여전히 연약하지만 우리가 옷을 찢지 아니하고 마음을 찢을 때에 우리를 일으키시고 우리를 살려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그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라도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용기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를 외면하지 마시고 우리를 일으켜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허락하신 사명의 길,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이 전염병으로부터 해방되게 하시고 우리 일상이 하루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자녀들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믿음 생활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연말연시입니다. 하나님, 무엇보다도 우리의 믿음 생활을 잘 점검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믿음 생활을 회복할 수 있도록 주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늘문을 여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옵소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그 길을 담대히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을 주께서 주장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도